와우! 달수네라이브! 케인과 손흥민 선수가 또 터질까요? 지난 주말 나란히 골을 넣었는데 또 토트넘은 올 시즌 치르고 있는 4개 대회 모두 생존하고 있잖아요. 이것이 이어질지 다가오는 새벽 운명이 결정되게 됩니다. 축구 보기 좋은 시간이죠. 새벽 5시 15분에 에버튼과 토트넘이 FA컵 16강전을 치르게 됩니다. 토트넘은 좀 어려운 시간을 보냈죠. 3연패에 빠져있다가 그래도 지난 주말에 해리케인이 사자처럼 <laughs> 부상 복귀하면서 골까지 빵빵 터지면서 웨스트브롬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를 좀 반전시켰고, 그런데다가 이제 토트넘이 설 연휴 주말에 누구랑 싸우냐면 프리미어리그 극강 엄청난 연승을 달리고 있는 1위 맨체스터 시티와 큰 싸움을 벌여야 되기 때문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새벽에 에버튼과의 경기 흐름이나 결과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영향을 미칠 테니까. 그런데 이게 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상대가 명장 안첼로티 감독이 이끄는 에버튼입니다. 결코 만만한 그런 상대가 아니에요. 실제 에버튼은 지금 프리미어리그에서 토트넘보다 순위가 높습니다. 에버튼이 7위, 토트넘이 8위 지금 달리고 있고요. 또 이번 맞대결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 왕 싸움을 하고 있는 선수들의 맞대결이라서 재밌을 것 같아요. 물론 이번 경기는 프리미어리그가 아니고 FA컵이긴 하지만 지금 칼버트 로인, 해리 케인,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올 시즌 나란히 13골씩을 넣으면서 득점 랭킹 공동 2위, 지금 1위는 리버풀의 살라 16골을 넣고 있는데 이런 어떤 킬러들의 정면 맞대결 이런 거 좀 재밌지 않겠습니까? 또 그런데다가 이제 에버튼에는 스타가 있어서 보는 맛이 있을 것 같아요. 하메스 로드리게스. 예. 그런데 하메스 로드리게스는 지금 부상 여파 때문에 이 경기는 쉬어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서 하메스가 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팀 다 흐름은 약간 좀 들쭉날쭉 이랬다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홈팀 에버튼 같은 경우는 지난 주말에 맨유와의 경기에서 그 90분이었나요? 3대3으로 극적으로 무승부를 거두긴 했지만 최근 프리미어리그 4경기를 놓고 보자면 에버튼은 1승 2무 1패, 약간 반타작 정도 한 흐름이고요. 원정팀 토트넘은 3연패를 끌어내긴 했지만 역시 프리미어리그 4경기를 놓고 보자면 1승 3패니까 좀 좋지 않았습니다. 부상 변수는 서로가 좀씩 갖고 있는 것 같아요. 토트넘 같은 경우는 해리케인이 부상 복귀했지만 지금 미드필더 쪽에 로셀소는 여전히 부상으로 뛸 수 없고 왼쪽 풀백 레길론도 결장합니다.
토트넘 입장에서 좀 좋은 소식이라고 한다면 델리 알리가 부상 복귀해가지고 팀 훈련을 소화했다는 거죠. 그래서 알리를 이번 경기 뛰게 할지는 또 함께 보겠습니다. 오른쪽 풀백 오리에도 살짝 좀 몸이 좋지 않았는데 좀 회복 단계에 있다고 하고요. 에버튼 같은 경우는 미드필더 알랑이 이제 부상으로 이 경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수비 쪽에도 바맹이 이제 빠져 있는데 부상으로. 근데 바맹은 뭐 장기 결장자니까 크게 뭐 전력을 흔들 만한 변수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메스 로드리게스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상 여파가 있고, 골키퍼 픽포드도 좀 부상이 있었거든요. 이 경기 조금 어떻게 될지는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공격수 조슈아 킹은 이번 겨울에 본머스에서 데려왔는데, 근데 이제 조슈아 킹은 본머스 소속으로 FA컵을 뛰었어요. 그래서 한 시즌에 다른 두 팀의 선수로 같은 대회를 뛸 수 없다라고 하는 cup-tied 규정이 있어가지고 규정상 조슈아 킹은 이번 경기에 뛸 수가 없습니다. FACUP 역대 우승을 놓고 보면 두 팀 다 우승을 그래도 좀 했습니다. 토트넘 같은 경우는 FACUP 역대 8번의 우승을 차지하긴 했는데 최근 우승은 조금 됐어요. 1991년이니까 좀 옛날 일이고요. 에버튼 같은 경우도 5번 우승을 했는데 FA컵에서 최근 우승이 역시 1995년이니까 좀 지난 일이죠. 토트넘은 이번 시즌만큼은 뭐라도 하나 우승 트로피 들어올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2008년 리그컵 우승 이후에 지긋지긋한 13년간의 무관, 요걸 한번 끌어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토트넘은 현재는 이제 올 시즌 4개 대회 다 생존해 있어요. 뭐 프리미어리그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 그다음에 리그컵 결승에 가 있죠. 그래서 맨시티와 또 결승전 만나야 되고, FA컵 현재 지금 16강까지 와 있고, 또 유로파리그도 좀 치러야 되는데 뭐 이 중에 뭐라도 하나 좀 잡겠다. 놓고 봤을 때는 아무래도 확률적으로는 뭐 리그컵이나 FA컵이 조금 토너먼트 몇 경기 안 하고 또 우승할 수 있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이 지난번 어떤 FA컵이나 리그컵 보면 좀 주력을 많이 쓰려고 하는 게 좀 있더라고요. 확실히 무리뉴 감독이 뭐 하나 우승하면서 그걸 한번 탁 성취로 남기려고 하는 듯한 느낌도 좀 있습니다. 맞대결만 놓고 보면 사실 토트넘이 에버튼에게 강했었습니다. <laughs> 예, 굉장히 잘 싸워왔었는데 올 시즌 맞대결에서는 에버튼이 승리를 거뒀죠. 프리미어리그. 지난 9월 경기였는데 칼버트 르윈의 결승골이 터지면서 에버튼이 1대0으로 토트넘을 잡았습니다. 근데 그 경기 전까지 토트넘이 에버튼에게 15경기나 무패를 달리다가 이번에 그때 진 겁니다. 그러니까 흐름은 좋았었지만 최근만 놓고 보면 에버튼이 잘 싸웠다, 이렇게 또 볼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에버튼에게 강했어요. 네, 약간 킬러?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동안 7경기를 에버튼 상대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3골과 3개 어시스트를 했으니까 거의 경기당 하나의 공격 포인트를 좀 한 거죠. 또 지난 주말 통해서 한 달여 만에 손흥민 선수가 골을 넣었기 때문에 이제 몸도 감각도 자신감도 좀 올라왔을 거예요. 뛰게 된다면 손흥민 선수의 뭔가 좀 기대해 볼 만한 그런 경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로테이션을 쓸 수 있어요. 지금 주중 경기고 FA컵이고 또 다가오는 설 연휴 때 맨시티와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력들에게 약간 좀 살짝 휴식을 줄 수도 있습니다. 뭐 해리케인이나 손흥민 선수가 선발보다는 약간 교체로 흐름 보고 출전시킬 가능성도 있어요. 해리케인은 괜찮을라나? 발목 다쳤다가 그렇게 빨리 돌아왔는데 이렇게 연속 경기 뛸 수 있을지 이런 것도 조금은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뭐 손흥민과 해리케인에게 선발보다는 교체로 뛰게 한다면 그러면 이제 비니시우스라든지 뭐 베일, 베르베인 이런 선수들이 좀 중용될 수는 있겠죠. 근데 좀 이름만 얘기해도 약간 좀 답답함, 고구마 이런 <laughs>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뉴 감독이 이제 뭔가나 우승하자 그래서 힘을 좀 싣는다고 한다면 주력들이 뛸 수 있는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볼게요. 원정팀 토트넘은 해리케인과 손흥민 선수가 선발로 뛴다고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 4-2-3-1 최전방에 케인, 이선에 손흥민, 은돔벨레, 라멜라, 미드필더에는 이제 호이베르와 윙크스, 수비는 왼쪽부터 벤 데이비스, 조 로든, 토비 알더웨이럴트, 도어티, 골키퍼는 요리스 이렇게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홈팀 에버튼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주력들이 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전방에 4-2-3-1인데 칼버트 루인을 세워놓고요. 이선에 히샤를리송, 시그루드손, 이워비 세우고 미드필더 쪽에 고메스와 두쿠레, 수비는 왼쪽부터 디뉴 공격 가담 좋죠. 마이클 킨, 예리미나, 오른쪽 풀백은 콜먼, 골키퍼는 픽포드가 약간 부상 여파가 있기 때문에 올센 이렇게 놓고 보겠습니다. 아유, 경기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안첼로티 감독의 축구도 굉장히 재밌고 뛰어난 선수들이 많이 지금 에버튼에 있기 때문에 경기는 아주 치열하고 재밌게 전개될 것 같습니다. 새벽 5시 15분인데 그때까지 자고 봐야 될까요? 아니 버텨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요? 네.